누구에게 충고 듣는 일 참 중요합니다. 그냥 두면 실수할까 봐, 그냥 두면 헛수고가 될까 봐 염려하는 마음이 있으니까 해주는 것 아닙니까? 하지만 남에게 충고할 때 고려해야 하는 일이 있다 합니다. 그것은 충고를 받는 사람 기분이 나쁘지 않도록 배려하는 것입니다. 눈에 띄는 것을 있는 그대로 말을 한다면 충고의 효과는 사라지고 사이만 나빠질 것이 뻔하기 때문입니다. 상대의 기분이 나쁘지 않게 충고하는 법 제1순위가 뭔지 혹시 압니까? 그것은 칭찬 혹은 격려로 시작하라는 것입니다. 한 번에 한 가지씩만 하고 지적만 하지 말고 구체적인 해결책을 제시해 준다면 진심 어린 마음이 전달이 될 수 있다. 전문가들이 이렇게 조언합니다. 이런 면에서 볼 때 세례자 요한은 그렇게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는 사람이 못 되었던 것 같습니다. 제사장 가문, 나이 많은 부모님에게서 태어났습니다. 어릴 때부터 어머니와 함께 나실인으로 엄격한 절제 가운데 살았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시대를 분별하는 안목도 갖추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이 없는 광야에서 혼자 지낸 시간이 오래여서 그런지 사람 대하는 법을 배우지 못한 듯합니다. 남에게 메시지를 전할 때 칭찬부터 해야 한다, 이걸 모르는 듯합니다. 자신이 가지고 있는 성경 지식에 붙여 그 시대를 진단했습니다. 자신이 볼 때 그 시대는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라 독사의 자식들, 마귀의 자식들이었습니다. 요한은 있는 그대로 쏟아놓습니다. 이 독사의 자식들아. 지금 요한에게 오는 사람들은 그래도 양심이 있는 사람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세례를 받으러 왔습니다. 지금처럼 살면 안 되겠기에 요한의 가르침을 받아야 되겠다. 요한처럼 절제 가운데 살아야 되겠다. 마음 먹은 것입니다. 그래서 멀리 요단강까지 왔던 것이지요. 그런 수고에 칭찬은 고사하고 대놓고 독사의 자식들이라고, 지옥불에 떨어질 인간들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아브라함의 후손 하나님의 백성들이라고? 차라리 저 돌들이 너희보다 낫겠다.
그런데 요한에게 오는 사람들은 참 된 사람들이었습니다. 쌩하고 돌아가지 않습니다. 오히려 요한에게 다가와서 묻습니다. 우리가 독사의 자식들이고 우리가 지옥불에 떨어질 인간들이라면 그러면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됩니까? 요한에게 온 사람들 중에는 순한 사람들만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당시 일반 사람들에게까지 손가락질 받던 세리들, 군인들도 있었습니다. 세리들, 당시에는 두 종류의 세리들이 있었습니다. 하나는 로마를 위해서 인두세를 거두는 세리, 또 하나는 헤롯 왕을 위해서 통행세, 관세를 받는 세리, 이 두 종류지요. 로마 황제든 헤롯 왕이든 어느 하나 할 것 없이 둘 다 이방인들입니다. 세리들은 이방인 통치자들을 위해서 자기 백성들을 쥐어짜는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군인들은 헤롯 왕의 군인들이었습니다. 유대인이면서 이방인 왕을 위해서 자기 백성들을 통제하고 억누르는 일에 앞장서 있는 사람들이죠. 만약에 이 사람들이 다가오면 아마 사람들이 슬금슬금 다 피할 그럴 사람들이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세리와 군인들이 요한의 그 강한 메시지를 듣고 반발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 사람이 메시아가 아닌가 생각하면서 그에게 세례를 받았습니다. 정말 마음의 준비가 돼 있는 사람들은 어떤 식의 말이든 바른 말을 들을 때에 그 말투 때문에 마음 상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강하면 강할수록 자신의 마음을 돌아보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고 싶어 하는 것이죠. 반면 그렇지 않은 사람도 있었습니다. 그냥 평민이 아닌 왕이었습니다. 자신의 행동에 대해서 정확한 지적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돌아서기는커녕 지금까지 한 잘못에 한 가지를 더했다 합니다. 세례자 요한을 잡아서 감옥에 가두어 버렸습니다. 바른 충고에 대한 반발인 것이죠. 왕이지만 무지한 백성들보다도 백성들에게 손가락질 받는 세리와 군인들보다도 더 못한 사람이었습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자신이 이미 알고 있는 잘못 지적받을 때 반발합니까? 아니면 있는 그대로 인정하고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배우고 싶어 합니까? 배울 마음이 있는 사람은 거친 말에 마음 상해하지 않습니다.